충성! 구로에 파견 나온 송은이야. 오, 이게 누구예요? 제이 아저씨잖아요.
송은이 경정. 강남 담당 특경대장이 왜 구로까지 온 거지?
그야 물론 검은 붕대의 남자를 붙잡으러 왔죠. 강남에서는 승부를 못 냈으니까요.
소문의 그 녀석 말이군.
아저씨랑 애들도 그놈을 붙잡으러 온 거죠? 또 한동안 같이 일하게 됐네요. 같이 힘을 합쳐서 놈을 붙잡아 버리자고요.
그래, 잘 부탁해. 피차 몸을 아껴가면서 하자고. 그나저나 구로 지역에 관한 정보가 있었으면 싶은데 혹시 아는 바 있나?
<laughs> 무슨 말이세요, 아저씨? 제가 작전지역 예습 같은 걸 했을 리 없잖아요. 궁금하시면 저기 있는 편의점 알바한테 가서 여쭤보세요. 이곳에서 오래 근무했다니 뭘 좀 알지 않겠어요? 끝났으면 낮잠 좀 잘게. 빨리 끝내고 놀자고.
약도 파니까 사가세요. 혹시 아저씨가 이번에 새로 오신 클로저 요원이신가요?
그래, 제이라고 한다. 아저씨가 아니라 형이고.
제이 형이요? 그건 무슨 code name 같은 건가요?
너무 자세히 알려고 하지 마. 그보다도 넌 누구지? 유니언의 요원 같아 보이진 않는데.
저는 이곳의 편의점 알바예요. 이름은 한석봉이고요.
보아하니 세아나 다른 애들이랑 또래 같군. 걔들이랑 좀 친하게 지내줘.
세아라면 혹시 이세하 말인가요? 이번에 새로 오는 팀이 걔네들의 팀이었나요? 걔네들이라면 저와 같은 학교에 다니는데.
하, 그래? 그럼 걔들한테 팀에 멋있고 늠름한 형이 있다는 이야기도 들었겠군.
아니요, 폰만 잡고 속은 완전 허당인 아저씨가 있다는 이야기는 들었지만.
대체 누굴 이야기하는 건지 모르겠군. 그나저나 민간인인 것 같은데 아무리 먹고 살기 힘들어도 이런 위험 지역에서는 일하지 않는 게 좋아.
괜찮아요. 위험지역이라고 해도 그렇게 심각하게 위험한 건 아니거든요. 차원 전쟁 때 이곳 구로에 엄청 커다란 차원종이 나왔었는데 그 차원종이 쓰러지면서 배출한 위상력 때문에 지금도 차원종이 나오는 거예요. 하지만 도시 전체에 자이언트 쉴드라는 거대 방벽이 쳐져 있어서 차원종이 바깥으로 나가는 걸 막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구로의 차원종들은 출현한다고 해도 구로 바깥으로 나오지 못한 채 모두 차원 압력으로 부서지고 말아요.
그러니까 중심부에 들어가지만 않으면 하나도 안 위험해요. 때로는 할 일이 없어서 따분할 정도라고요.
그래? 하지만 따분해하는 것 치고는 얼굴색이 안 좋군. 어때? 이번에 새로 자양강장제를 개발했는데 한번 시음해보지 않겠어?
무서우니까 관둘래요. 천천히 둘러보세요.